안녕하세요. 골드만 싹쓰리입니다. 오늘은 이 차 포에니 전쟁, 기원전 이백십팔 년부터 기원전 이백이 년까지 십육 년간 진행된 이 차 포에니 전쟁의 주역, 제일 중요한 사람, 그 카르타고의 장군 한니발 바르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이 한니발 바르카가 카르타고의 그 장군이죠. 그래서 이 사람이 이 차 포에니 전쟁이 기원전 이백십팔 년부터 이백이 년까지 십육 년 동안 있었는데, 이때 처음 이백십팔 년 처음 시작할 때 스물아홉 살에 시작을 해서 포에니 전쟁이 끝났은 기원전 이백이 년에는 사십오 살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거의 삼십부터 사십오 살까지 한참 좋은 젊은 나이에 십오 년간을 그 카르타고의 장군으로서 히스파니아, 에스파니아, 아, 지금의 스페인을 떠나서 어, 갈리아, 프랑스 남부를 지나서 알프스 산을 넘어서 이탈리아로 어, 들어와서 어, 로마로 진격을 하면서 어, 로마 근처의 도시들을 휘젓고 다니면서 십육 년 동안이나 로마를 휘젓고 다니다가 아, 그 전쟁 어, 일 년 전에 카르타고 본국, 카르타고가 그 북아프리카에 있는 어, 나라죠. 지금의 튀니지죠. 거기에 어, 본국의 소환을 받아서 어, 본국 카르타고로 돌아온 후에 아, 기원전 이백이 년에 마지막 전투인 자마 전투에서 그, 어, 그 로마의 장군인 스키피오 아프리카누스한테 패배를 하면서 어, 그게 이제 사십오 살이죠. 그러니까 스물아홉 살부터 사십오 살까지 십육 년 동안 로마를 휘젓고 다니면서 로마를 괴롭히다 그 카르타고의 장군이 한니발 장군입니다. 이 사람은 전쟁이 이백이 년에 사십오 살에 끝났지만은 한 이십 년을 더 살죠. 그래서 기원전 백팔십삼 년에 육십사 살에 사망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한니발이 로마를 십육 년 동안 휘젓고 다닌 후에, 전쟁이 끝난 후에 이 한니발 장군은 카르타고의 판관, 재판관이 되어서 정치적, 정부의 정치적, 재정적인 문제에 대한 개혁을 실시를 합니다만은 기득권층의 기존 기득권층의 반발로 인해서 자발적인 망명을 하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딴 나라로 이제 가버리죠. 카르타고 정부에서 탄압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그 셀레우코스 제국의 안티오쿠스 왕의 군사고문으로 처음에는 가게 됩니다. 셀레우코스 제국이 뭐냐 하면은, 셀레우코스 제국은 아, 그 메소포타미아 지역 아니면은 어, 메소포타미아 지역이죠. 그 다음에 중앙아시아 뭐 이쪽 지역이죠. 그러니까 그 아, 기원전 삼백, 삼백삼십 년 뭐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전 세계를 정복을 하고 어, 서른세 살의 젊은 나이로 갑자기 급사를 하면서 알렉산더가 알렉산더 삼 세, 알렉산드로스 대왕이 점령을 했던 그 전 세계 넓은 영토를 그 알렉산더 밑에서 일을 하던 부하 장군들이 셋이서 나눠 가지서 나눠서 그, 그 지배를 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 알렉산더 제국 중에서 이 이집트 쪽을 에, 맡은 그 장군이 프톨레마이오스 장군. 그래서 이 사람들이 기원전 삼백삼십 년부터 기원전 뭐 삼십 년경에 그 마지막 그, 어, 그 프톨레마이오스 왕조의 마지막 왕인 그 클레오파트라 칠 세, 우리가 잘 아는 영화에서 보는 클레오파트라가 마지막 그 여왕입니다. 이 프톨레마이오스의. 그래서 한 삼백 년 정도를 아, 이집트를 통치한 아, 프톨레마이오스 왕조. 그게 이제 프톨레마이오스 장군에서부터 시작이 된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알렉산더 장군 중에 또 한 명인 셀레우코스 장군, 이 사람이 이제 차지한 그 영토는 알렉산더가 죽은 후에, 왜냐하면은 그 알렉산더가 서른세 살에 일찍 죽었기 때문에 그 알렉산더의 아들인 알렉산드로스 뭐 그 뭐 몇 세는 그 엄마 그 록사나인가? 록사나 엄마의 뱃속에 있었습니다. 뭐 임신 중이었죠. 그다음에 나중에 태어나서는 또 뭐, 음, 뭐, 뭐 암살당하고 그래서 뭐 결국엔 알렉산더의 후손은 없어졌지만은 이 그 알렉산더가 죽은 후에 결국에는 이제 그 후계자가 없기 때문에 그 알렉산더 부하 장군들이 영토를 제국을 나눠 가지게 되었는데, 그 중에서 셀레우코스 장군이 차지한 곳이 이제 메소포타미아 지방, 제일 넓은 지역이죠. 그 메소포타미아 지방 뭐 해가지고 그 뭐 터키 뭐 그다음에 이제 이란, 이라크 뭐 그다음에 이제 레반트 지역 뭐 해가지고 아 이쪽에 제일 넓은 지역을 셀레우코스 제국이 돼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마케도니아 그 그리스 어, 본토 그 근처 영역을 어, 차지한 장군이 안티고노스 장군, 이렇게 세 명의 장군이 나눠 가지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이 거의 어, 알렉산더가 기원전 삼백 년에 죽었기 때문에 거의 한 삼백 년 뭐 정도 이상을 그 제국의 왕으로서 어, 그 통치를 하고 어, 된 거죠. 그래서 이때 그 한니발이 그 망명을 처음에 한 곳이 바로 이 셀레우코스 제국의 안티오쿠스의 왕의 군사고문으로 가게 되죠. 그래서 거기서 또 문제가 일어나서 결국에는 저쪽 그 카스피해 쪽에 있는 아르메니아로 도망을 가게 됩니다. 어, 그래서 아르메니아에 있다가, 아, 아르메니아는 이제 흑해와 카스피해 사이에 있는 나라죠. 여기로 갔다가 다시 그 비티니아로 또 옮기게 됩니다. 그래서 비티니아로 와서는 아, 비티니아 해군을 지휘를 해서 어, 페르가몬 해군에게 대승을 하게 됩니다. 이 비티니아가 어디냐면은 <clears throat> 소아시아, 그러니까 그 지금의 그 아나톨리아 반도 터키, 어, 여기 북부에 있으면서 흑해와 가까운 곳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콘스탄티노플하고도 가까운 곳이 바로 비티니아. 이 비티니아로 와서 이제 해군을 지휘를 한 거죠. 그래서 여기서 지휘를 해서 페르가몬 해군한테 승리를 하게 되는데, 페르가몬은 또 어디냐? 페르가몬은 또 여기 마찬가지로 터키 소아시아 쪽에 있는데 서부의 해, 아나톨리아 반도 서부의 해안 항구 도시로 거의 이제 북쪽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페르가몬은 옛날에 고대 그리스의 식민지였고, 바로 그 레스보스 섬, 레스보스 섬이 그리스의 그 섬 중에서 가장 그 제일 그 북쪽에 있는 거죠. 터키 연안에 있는 섬 중에서. 그래서 그 에게해는 그리스 섬이 한 육천 개가 있는데 그게 다 이제 그리스 영토죠. 근데 그 중에서도 상당히 많은 섬들이 터키 쪽에 오히려 바짝 붙어 있죠. 그리스보다는. 근데 이제 다 그리스 겁니다. 근데 그 섬들 중에서 이제 그나마 제일 큰 섬 중에서 제일 그 북쪽, 터키 북쪽, 서해안 북쪽에 있는 게 레스보스 섬. 이 레스보스 섬은 어, 레스비안 여자 동성애 그거에 이제 유래된 걸로서 유명을 하고, 그 밑으로 남쪽으로 조금 더 내려오면 사모아 섬. 어, 사모아 섬은 또 뭐로 유명하냐면은 어, 바로 그, 그 제우스, 어, 그리스 신화의 제우스의 왕비 헤라가 태어난 곳이다. 이게 이제 사모스 섬이 유명하고, 그 밑으로 더 내려오면은 어, 그다음에는 이제 그 로도스 섬. 로도스 섬은 이제 터키 거의 이제 밑으로 이제 남부, 서남부 쪽이죠. 여기로 오면 여기는 이제 어, 누가 있냐면은 어, 옛날에 아니 그, 그 십자군 전쟁 할 때 그, 어, 그 성 요한 기사단이 한 이백 년간 아, 지배를 한 곳이 바로 어, 그 어, 터키 서남부 제일 밑에 있는 로도스 섬이고, 그 로도스 섬에서 더 밑으로 내려와서 어, 터키 완전히 밑쪽으로 어, 거의 이제 그 안에 푹 파인데 가, 그 들어가서 어, 터키하고 시리아 사이에 있는 게 이제 큰 섬이 이제 키프로스 섬이 있습니다. 키프로스 섬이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에게해의 가장 이제 그 맨 밑에 제일 큰 그 에게해에서 제일 큰 섬이 이제 크레타 섬. 이 크레타 섬은 또 뭐로 유명하냐면은 어, 옛날에 그 제우스가 태어난 곳이다. 신중의 신, 신중의 왕, 그 다음에 뭐 어, 미노스 뭐 문명이 발달한 곳이고, 어, 미노스 왕이 했고, 뭐 테세우스가 뭐 나타나서 뭐, 어, 그, 그, 그 미노스 그 크노소스 궁전에 있는 그, 그 미노타사우루스라는 괴물을 죽이고 뭐, 어, 뭐 탈출을 하고 뭐 어쩌고저쩌고, 그 다음에 이제 그 거기서 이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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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테세우스, 그리스 영웅인 테세우스에게 탈출할 수 있게 실뭉치를 준 그 다이달로스는 이제 미노스 왕의 그 분노를 사서 어, 아들인 이카로스와 함께 그, 그 미노스 탑, 크노소스 탑에 갇히게 되고 뭐 해서 뭐 날개를 만들어서 날다가 뭐 태양빛에 뭐 아들인 이카로스가 뭐 불타서 떨어져 죽고 뭐, 뭐 이런 그 내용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어떻든 그 빛, 이 그 한니발 장군이 그 어, 셀레우코스 제국에 기위를 했다가 아, 아르메니아로 또 갔다가 그다음에 이제 비티니아로 와서 이제 드디어 이제 다시 전쟁 지휘를 하면서 페르가몬 해군한테 승리를 하는데, 이 비티니아나 페르가몬이 다 이제 터키에 있는 거죠. 저 소아시아에 있는 거죠. 어, 결국에는 그렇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어, 로마한테 팔아넘겨지게 됩니다. 잡혀서. 그래서 어, 갇히게 되죠. 어디 섬에. 그래서 이제 결국에는 어, 음독 자살로 어, 생애를 마무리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 그 한니발 장군이 어, 기원전 이백십팔 년 어, 스물아홉 살 때 알프스를 넘어서 로마를 진격을 했는데 어, 겨울에 진격을 한 겁니다. 그래서 상당히 대단한 용기의 사나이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알프스를 넘어서 그 공격을 한 딴 장군들이 누구냐면 나폴레옹이 또 그랬고, 그 다음에 이제 그 한니발의 동생인 하스드루발 어, 하스드루발 바르카도 그랬지만은 이 사람 두 사람은 여름에 했습니다. 근데 이제 한니발은 겨울에 했다. 알프스를 그 겨울에 넘었다라는 걸로 유명하게 돼 있습니다. 한니발의 리더십은 대단하다고 돼 있습니다. 십육 년 동안 이태리아를 방황하면서 군대를 통솔한다는 것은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이 군인들이 대부분 용병이고 다양한 민족, 다양한 국적으로 뭐 구성이 돼 있는 것을 효율적으로 통솔을 잘 했다는 것은 대단하다고 보겠습니다. 아, 기원전 이백십칠 년에, 그러니까 그 알프스를 넘은 게 기원전 이백십팔 년인데 그 일 년 후인 기원전 이백십칠 년에 이탈리아 중부의 트라시메네오 전투에서 대승을 거두고 이때 이만 칠천 명을 거느린 로마 집정관 플라미니우스가 전사를 합니다. 이때 이 트라시메네오 전투를 승리를 할 때 일로 가려면은 어떤 늪지대를 통과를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수백 킬로미터라고 합니다. 상당히 긴 거리인데 무릎까지 차는 물을 밤낮을 가리지 않고 이걸 건너야 된다. 그러니까 전쟁의 효율, 승리를 위해서 적의 허를 찌르기 위해서 삼 일 밤낮을 이 무릎까지 차는 물이 있는 이 늪지대를 수백 킬로미터를 행군을 했다는 것은 대단한 겁니다. 이 행군을 하는 도중에 한니발 장군은 눈에 병이 들어서 한쪽 눈을 잃게 되게 됐습니다. 하지만은 이 카르타고군이, 한니발 군이 십육 년 동안 로마를 휘젓고 다니지만은 결국에는 승리를 하지 못한 것은 결국에는 그, 그, 그 유능한 장군은 한니발 장군 혼자뿐이, 연전연승 하는 사람은 혼자뿐이고, 어, 나머지 다른 곳에 있는 다른 장군들은 로마한테 전부 패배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로마는 어, 제도적으로 질적, 양적으로 우수한 군대를 갖추고 있었지만은 카르타고군은 한니발이라는 한 영웅, 한 사람의 위대한 장군에 의존을 했기 때문에 주변에 그만큼 그를 도와서 같이 보조를 맞춰줄 그런 유능한 장군들이 없었다는 것이 패배의 원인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혼자 잘난 것도 좋지만은 주변에 똑똑한 사람들, 좋은 사람들을 많이 키우고 자기가 키우지 못하면은 어디 좋은 데서 영입을 하고, 그래서 그 어떤 자격이나 조건을 가리지 말고 능력 위주로 해서 유능한 인재들을 끊임없이 불러야만이 그 제도, 그 이제 그렇게 이제 가만히 그래도 그 흘러갈 수 있는 어떤 그런 제도를 만드는 게 상당히 중요하다. 이렇게 돼서 로마가 그런 제도 면에서 상당히 앞선 국가로 돼 있습니다. 한니발 혼자서만 똑똑했다 이거죠. 그 주변에 뭐 동생 그 하스드루발 뭐 바르카 뭐 그다음에 막내 동생 마고 바르카 뭐 이런 그 사람들, 그다음에 부하 장군들 뭐 이런 사람들이 특별하게 뭐 하지를 못하고 어 뭐 무슨 어 그 히스파니아, 에스파냐, 어, 스페인 전쟁에서 절, 뭐 로마군한테 진다든가 또 그다음에 이제 뭐 제노바에 가서 뭐 또 뭐 해서 져서 뭐 꼼짝 못한다든가 해서 어, 결국에는 혼자서 어, 십육 년 동안 열심히 했지만은 결국에 결과는 어, 전체 시스템의 붕괴로 해서 한니발도 같이 무너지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람이 한 게 기원전 이백 그 이 차 포에니 전쟁이 기원전 이백십팔 년부터 이백이 년까지니까 요 기원전 이백이 년 요 당시가 바로 그 한나라 유방이 그 뭐 그 저 초나라 항우장사를 이기고 한나라 유방이 그 중국을 통일을 하면서 한나라가 건국이 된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유방이 그 큰 그 중국 전체를 통일을 하고 다시 한나라로 통일을 해서 사백 년 왕조를 이어갈 수 있었던 것은 그 유방 고조, 고제라고 하죠. 한고조. 이 혼자서 똑똑한 게 아니라 유방은 원래 그 뭐 좀 그 한량같이 좀 한 사람인데, 예, 그 유방 주변에 유능한 인재들이 많이 있고 그 사람들이 유방을 도와서 그렇게 되었다 할 수가 있겠습니다. 유방을 도운 세 명의 가장 똑똑한 인재 중에는 소하가 있죠. 소하는 그 내정, 뭐 보급, 군, 군수물자, 그다음에 아니면 뭐 국내 정치, 내무부 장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내정을 안정시킨 사람이 소하고, 그다음에 장량이라고 있습니다. 장량은 이제 기획, 장자왕이라고 그러죠. 이 사람은 기획실장격이죠. 기획실장격으로 해서 아, 천막에 앉아서도 천리 밖을 내다보는 작전을 짜고 전쟁을 승리로 이끄는 장량이 있죠. 그다음에 이제 그 한신 대장, 그러니까 장량은 이제 기획실. 그다음에 이제 한신 대장군이 있죠. 한신 대장군은 아, 장군이죠. 그러니까 전쟁터에서 뭐, 뭐 승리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건 이제 영업부 뭐 이런 식으로 해서 그 소하, 장량, 한신 이렇게 세 명의 유능한 부하들을 건, 어, 주변에 뒀기 때문에 유방이 이제 사백 년 어, 한 나라를 만들 수가 있었던 거죠. 그다음에 이제 그 외에도 뭐 진평이라든가 뭐, 뭐, 뭐 상당히 그 많은 어, 무수한 어, 인재들이 유방 곁에 있었던 겁니다. 감사합니다.